Let's go!
하는데 팔꿈치가 내려가면 안 되고
옮기는 건데 넘어졌다는 방향에 여기에 서 있으면 여기로.
준비 시작. 이리 가면 안 되고 가게 가야 돼. 올라가야 돼.
동선 조금만 바꾸면 되겠다.
여기는 호랑이굴! 자, 저희가 왜 다시 오게 됐냐면 제가 1화 때, 6화 때 호랑이굴 처음 했었는데 조금 반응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뉴페이스들을 모시고 왔습니다. 먼저 여기서부터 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신비주의 컨셉 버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같은 5학년 이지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중학교
들어가는 정채원입니다.
네. 일단 이 신비주의 컨셉의 수인이 눈이 궁금하시다면
한번 보여주시죠.
나다다다다.
하나, 둘, 셋.
나다.
결산공연을 하다 보니까 이제 팀 내 분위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막 담소를 나눠볼 거예요. 일단 여기부터 이제 또 두 번째다 보니까 신입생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랑 어떻게 잘 하면 친해질 수 있는지.
일단 선배들이, 두 번째 했던 선배들이 처음 하는 후배들한테 먼저 막 다가와주고 모르는 것도 잘 알려주면은 많이 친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일단은 언니 오빠들이 너무 착해서 그래서 저희한테 너무 <laughs> 잘 다가와줘서 금방 친해질 수 있던 것 같기도 해요. 언니들이 되게 착해요.
들으셨죠? 저희가 이럽니다.
저는 이번 첫 공연인데 이게 <laughs> 너무 설레요. <laughs> 웃지 마. 뭐 하는 거야 지금? 이번에 특별한 관객들 앞에서 시범하게 되는데 진짜 더 욕심이 나고 더 성실해야 될 것 같고 충성을 다하겠습니다.
공연 같은 거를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경험이 부족한데 웰빙 때 한 게 조금 아쉬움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이제 입단식, 결산 공연을 통해서 한번 그 후회? 아쉬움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<laughs>
자, 파이팅 한번 하고. 자, 위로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파이팅! 자, 지금까지 프라이걸 이었습니다.
Ready, go!